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트레이더 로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드벤처 골드, 어, 어드벤처 골드를 굉장히 좀 오랜만에 영상을 좀 올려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 다시 한번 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적어놨죠. 어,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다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 어, 오늘 유월 사일 오늘 수요일, 오늘 수요일 영상 올려드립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어드벤처 골드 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소외된 종목이긴 하죠. 지금 뭐 우리나라 이제 업비트에서는 사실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상장을 한 종목이지만 얘는 이제 실제 프로젝트는 최초 발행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좀 오래된 종목이긴 해요. 음, 거의 그래도 한 사 년 가까이는 된 종-, 프로젝트라서 뭐 그렇게까지 막 신생 코인까지는 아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나름 좀, 어, 상승률이 그래도 좀 나올 수도 있을 법한 그런 종목이고, 어, 오랜만에 이제 상승률 상위 종목에 지금 올라와 있죠. 어드벤처 골드 막 사 등, 오 등, 뭐 삼 등까지 계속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어드벤처 골드가 지금 현재 거래량은 한 칠십이억 정도밖에 안 나오긴 합니다만, 사실 이렇게, 어, 평소에, 어, 이제 항상, 그러니까 뭐 항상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평소에 많이 좀 소외받던 종목이긴 하죠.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코인 하시는 분들은 다 코인 관련된 뭐 커뮤니티나 뭐 카페나 뭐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데에서 여러분 어드벤처 골드 사실 언급하는 거 뭐 거의 본 적은 없으실 것 같긴 합니다만, 이런 애들이 이제 알트장이 오면, 어, 알트장이 오면 좀 뜬금없이, 뜬금없이 막 백 퍼센트, 음, 백 퍼센트 막 이백 퍼센트 그렇게 쏘는 종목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드벤처 골드가, 어, 지금은 좀 흐름이 나쁘진 않다 이렇게 지금 보여서 제가 저가 매수의 기회를 한번 보시라고 영상을 좀 올려드린 겁니다. 음. 자, 지금 어드벤처 골드가 요런 이제 차트인데 일봉이, 제가 이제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요 이제 이 일목구름, 일목구름을 항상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게 빨간 색깔 구름은 우리가 보통 음운이라고 하고, 이렇게 초록 색깔은 우리가 양운이라고 합니다. 양운. 음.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 자, 요런 자리 보이시죠? 캔들이 이렇게 구름 안에 들어와 있는 요런 상태. 요런 상태면 캔들이 이렇게 구름을 벗어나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위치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드벤처 골드가 이제 이때가 오월 초인데 사실 얘가 빠져나가려면 이런 데서 좀 빠져나갔어야 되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때려 맞았죠. 여기서 한번 때려 맞고 구름을 빠질까 말까 하다가 구름 안에, 구름의 하단에서 다시 한번 언더슈팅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어, 이때 어, 얘네가, 어, 이, 얘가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거 보면 이제 무조건 이거 나가려고 하는 흐름이겠구나 해가지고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했는데 결국은 다시, 어, 구름 안으로 캔들을 집어 넣었다가 여기서 그냥 빠져버렸죠. 이렇게.
빠져버려서 이제 빠질 때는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우리가 어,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뭐 이렇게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최근에 나온 거는 아니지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일봉이거든요. 일봉, 날봉. 근데 거의 지금 오 거래일 연속으로 예, 양봉을 띄워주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막 파동이 엄청나게 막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오 거래일 연속 양봉이 좀 나오고 나, 나오는다는 거는 그래도, 그래도 좀 아쉽긴 해도 나름 좀 돈이 들어오고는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오늘도 칠십이억 정도 거래량이 좀 나오고 있는데 다른 뭐 대형 코인들에 비해서는 아쉽긴 하지만 어드벤처 골드 치고는 그래도 나름 좀 거래량이 조금은 좀 나와주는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흐름은 되게 좋아, 좋고, 자, 어드벤처가 왜 지금부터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냐, 이 일목구름을 벗어나려면 이렇게 좀 두꺼운 데보다는 이렇게 얇은 데, 얇은 곳으로, 어, 요런 데, 요런 데나 이렇게 좀 얇은 곳으로 뚫어내야 되거든요. 음. 얘가 지금 이제 캔들이 만약에 오늘 좀 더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여기서 한번 닫고 뭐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얘는 이제 이런 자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요런 자리. 음. 올라가다가 이제 캔들을 구름 안으로 밀어 넣어서 이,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는, 어, 그런 이제 위치일 수도 있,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받아놔야 캔들이 안으로 들어갔을 때, 물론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받아도 되겠지만 이런 데서 좀 저가 매수를 하고 좀 기다리다가 한 방에 또 뚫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한 방에 이렇게 뚫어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차라리 저는 같으면 지금 나름 이제 우상향을 좀 그리면서 흐름이 좋을 때 차라리 이럴 때 저는 매수를 해서 뭐 이제 뭐 여기서 한번 다 닿아서 뭐 여기서 집어 넣든지 한 번에 여기서 뚫어내든지 둘 중에 이제 하나, 어, 이런 이제 흐름이 나올 건데 그 흐름이 나오기 전인 초입이다. 음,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드벤처 골드는 저는 나름 괜찮아 보이긴 해요. 이런 거래량으로도 좀 이만큼이 좀 들어 올린다는 거는 그래도 누군가가, 어, 지금 누군가가, 음, 누군가가 돈으로 이제 들어 올리려고 하다 하고 있다. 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드벤처 골드는 지금 이제 알트장 오기 전에, 어, 저가 매수를 어떤 종목을 해야 될까 좀 이제 많이 종목 선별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어, 저가 매수를 하기에는 그래도 나름 좀 이미 많이 튄 종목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까 좀 고민이 있으시면 어드벤처 골드도, 어, 충분히 그 이제 종목 그 종목에다가 관심 종목에다가 충분히 넣으실 만 하니까요. 음, 어드벤처 골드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 충분히, 어, 매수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어드벤처 골드 얘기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오늘 이제 유월 사일 영상 올려드리는 건데 자, 제가 이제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종목은 모두 제 개인 소통방에서 이제 매일매일 이제 차트 브리핑, 브리핑 및 또 매수매도 타점 공유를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아무래도 녹화다 보니까 실시간 공유를 받으시려면 제 개인 소통방을 꼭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입장을 하시냐? 자, 화면 위에 번호 보이시죠? 네, 화면 위에 번호로 어드벤처, 어드벤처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자, 그 어떠한 금전적 요구, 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어드벤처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남겨주셔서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